안녕하세요, Junsst입니다. 오늘은 곡궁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얘 뭔데 이렇게 따라오지? 뭐하는 애지? 이모티콘 한번 날려주고. 아, 레이저단 심장 먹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러면은 지금 이거 야소까지 올리면 사레이저단이 바로 되죠. 레넥톤 이성에다가. 야, 이거 너무나 좋은 스타트인데? 이거를 레넥톤한테 템을 주고 가겠습니다. 일단은 거결이랑 피바라기가 워윅한테 굉장히 좋거든요, 아이템이. 나올 수 있는 가장 좋은 이 다시 일에서 레, 워윅덱을 갈 때 나올 수 있는 가장 좋은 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 심지어 이거 육 레이저단도 확정이잖아요. 레이저단 심장이 나와가지고 이거는 진짜 제일 운이 좋은 판이에요, 지금. 한마디로 지금 시작은 일단 제일 운이 좋다 보시면 됩니다. 여러가지 경우의 수 중에서 그냥 일 등의 경우의 수. 오 초마다 공속해가지고 워윅이 오 초마다 공속이 늘어나게. 아, 잠깐만. 워윅이, 워윅을 전장에 배치하면 아군의 최대 체력이 증가하고, 어? 야, 이거는 빨리 먹으면 빨리 먹을수록 좋은 거네. 포식을 갈게, 한, 포식이니까 얘 공속만 빠르면은 그거거든요. 그래도 자방체가 공속을 먹어온 건 좋네. 그러면 두 번 때릴 때마다 이게 늘어난다고 했거든. 천, 현재 체력 오십육, 오십칠. 아씨, 뭐야. 아, 미포한테 다 녹았네, 씨. <laughs> 아, 얘한테 끊겼네. 예, 너는 근데 넌 착하니까 봐줬다. 예, 내 웬만하면 넌 죽었다 할라 그랬는데 넌 아까 처음부터 뭔가 호감작을 잘했어. 너는 넌 나한테 호감 스택을 잘 쌓았기 때문에 넌 봐줬다. <laughs> 야, 얘도 이모티콘 이거 우는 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 나도 이거밖에 없는데. 친구는 호감작을 잘했기 때문에 봐주겠습니다. 아니, 근데 레넥톤이 저거가 나와야 되는데 레넥톤 나와야 오레이저단이 되거든요. 그리고 결국에는 모데카이저도 찾아야 되니까 아마 구 레벨을 갈 것 같긴 해요. 어. 구 레벨을 갈 거. 야, 얘가 얘한테 대신 이거 덤비라고 야소 이모티콘까지 해줬어. 야, 얘 뭐야 이거 뭐 시청자야 뭐야. 바코드 닉네임인 거 보고 약간 난 걸 아는 건가? 뭐야 얘? 왜 내 대신에 막 뭐 이런 것까지 해주지?
여기한테 졌, 아니 아니 여기한테 안 졌었어. 아까 나한테 계속 찾아오던 친구한테 졌었지? 연승 처음으로 끊긴데. 동물특공대라서 헷갈렸다. 자, 워윅이 포식으로다가 지금 체력 마구마구. 아 아씨, 야 이거 드론으로 이길 수 있지 않냐? 아, 징크스 스킬 박으면 죽겠다. 까비. 보통은 이제 거결을 하나 더 가거나 라위를 가거나 그러는데 이게 제가 포식이잖아요. 얘가 두 번 때리면은 체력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전체 아군이. 구인수로 가봅시다 한번. 도장 괜찮을 것 같긴 한데 reroll 한번 칠게요. 라이프 해나래 가자. 그냥 레벨업 칠게요. 팔 렙 가서 reroll 치겠습니다. 모데카이저도 봐야 되기 때문에. 거학을 두 개 나갔잖아. 얼마나 쌓았지 포식? 어, 체력 백구까지 쌓았네. 그러면은 오십구가 올랐다는 거니까 오십구에 두 배, 백십팔 번을 때렸다는 거네 얘가. 많이, 많이도 때렸다. 곡궁 먹고 static 하나 올려서 애쉬한테 static 줄게요. 왜냐면은 얘는 물리딜러인데 얘 자체는 물리딜러지만 결국에는 이 드론 딜로 하는 거거든요. 레이저단 드론 딜로 때리는 거라서 드론이 마법 피해라 static 하나 만들어주는 거 좋거든요. 애쉬한테 static 하나 주겠습니다. 야 이거 공속 획득해가지고 포식 그냥 만땅으로 해보자. 그리고 어차피 사자방체를 안 받을 거야 결국에. 지금 잠깐 쓰다 버릴 거라서 포식 스택이나 많이 쌓아놓자 이걸로. 좋아요. 워윅 미쳐 날뛰고 있네 아주 그냥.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저거 미포한테 또 죽었네. 이겼으면 됐어. 워윅을 좀 띄우고 가고 싶은데 얼마까지 쌓았냐. 백이십구. 백이십구 스택이나 쌓았네 벌써. static 마방가까지 있어가지고. 그리고 레이저단이 이번에 그 그러니까 시즌 팔이랑 팔 점 오의 레이저단이 다른 게 개편이 돼가지고 레이저단 유닛이 아닌 애들도 드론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약간 이 유닛도 캐리가 되고 저 유닛도 캐리가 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레이저단 쓸 때. 아니 그냥 구렙 갈까? 아니 이거 뭐 워윅이 안 떠. 워윅 얼마나 겹쳤지? 워윅 지금 아무도 안 쓰고 있거든요? 그냥 안 뜨네 워윅이.
거결 무대 그걸로 갑시다. 모데카이저. 그리고 구렙 갈게요. 그냥 이거 뭐 나 혼자밖에 워윅 안 쓰는데 뭐 안 나와 워윅이. 애쉬 주고 쓰다가 가를까? 애쉬 갈릴 용도 있잖아요. 뭐 블리츠나 카밀 둘 중에 하나 줘도 되긴 하는데 그냥 뒷라인 해놓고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갑옷도 그냥 하나만 넣어놓고 블리츠랑 카밀은 뺄 겁니다 결국에. 그래가지고 아 이거 워윅 죽겠다. 오, 야 이걸 버티네. 피바라기 보호막으로 미포 스킬 딜 얘가 혼자서 다 받았는데도 안 죽고 살아남았나요? 좋습니다. 자, 루시안 빠르게 끊어주고. 자, 물렸죠. 미친 개한테 물렸죠 지금. 음, 루시안 바로 그냥 컷. 그렇지. 어, 근데 워윅이 일성이라서 확실히 약간 좀 위험했어요. 죽을 뻔했습니다. 나이프 엔알이라서 워윅을 좀 약간 뒤로 빼고 싶긴 한데 나이프 엔알을 받아야 돼가지고 워윅을 좀 뒤로 빼기가 좀 그렇다. 카이사 물었죠 그래도. 워윅이 카이사 저거 빠르게, 아이고 이거 일성, 아 워윅 죽었네요. 까비. 워윅이 지금 이성이 아니어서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쉽네요. 근데 이게 모든 유닛이 캐리가 가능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겨버린단 말이야. 지금 얘는 레이저단도 아니잖아요. 근데 드론이 다 저쪽으로 옮겨가가지고 지금 다음 턴에 구 레벨 찍히게 하겠습니다. 이게 좋아진 거예요 레이저단이. 막 우는데 일단 미포가 스킬 이쪽으로 박아서 워윅은 안전하죠. 웃어주고 한번. 오, 야야야야야야, 딜이 좀 세다. 야야야, 이즈리얼. 와! 깍! 괜찮아, 드론 많이 살아남았어. 안돼! 안돼! 깍! 이겼다. 무대, 거결, 방파자에다가 스태틱 다시 해주고 끝. 아, 잠깐만, 너가 아니잖아. 응, 우르곳 한번 가르면 돼. <laughs> 아씨. 아, 뭐야, 모데카이저인 줄 알았어, 얘. <laughs> 아니, 모데카이저가 아니었잖아, 맙소사. 아니, 어쩐지 얘가 모데카이저에서 해산물 냄새가 나더라고. 주로타나 갑시다, 그냥 앞라인. 아, 언제 뜨세요, 워윅 이성 도대체가. 얘 왜 안 뜨는 거야, 도대체. 진짜 모르겠네. 얘 왜 안 뜬대요, 워윅 얘. 어? 오케이. 아, 근데 너무 세졌죠. 육레이저단까지 받아가지고 들어가시고요.
악의 무리 칩을 치르리라.
오케이 됐어. 아우 너무 늦게 붙었다 워윅이 인간적으로. 자, 그 일단은 클론으로 만났고 모데카이저 찍어주면은 찍어버. 와씨 모데카이저 미쳤다 데미지. 이성 모데카이저에 <laughs> 아이씨 이거 데미지 뭐야. 자, 워윅 카이사한테 물고 들어가주고 모데카이저 맞아서 스킬을 자 찍어버리지. <laughs> 야 스킬 한 번 썼는데 만 사천 딜 받고 다 죽어버렸네. 이거 그냥 레넥톤 띄울게요. 이거 삼 코짜리 니코가 있어가지고 하나가. 모데카이저 삼성 보자. 세 마리만 더 찾으면 돼. 모데카이저 끝났네 뭐 그냥. 모데카이저 어 이번엔 왼쪽으로 뜨네. 찍어버리고 데미지가 좀 덜 들어갔다 이번에는. 뭔 차이지? 스태틱이 안 발렸나 아직? 피 삼십일인데 설마 한 방에 죽진 않겠지 뭐. 자, 모데카이저 스킬 한 번 더 박아주면은 찍어버리지. 그렇지, 이게 데미지거든. 아까 왜 데미지가 조금 들어갔지? 포식 얼마나 쌓았어? 와, 현재 체력 이백삼십삼. 그러면 삼백육십육 번을 제가 이거를 때린 거네, 포식 그 워윅이. 자, 마지막 reroll 모데카이저 좀 노려보겠습니다. 모데카이저 걸렀어요 일부러. 워윅을 띄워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씨 안 떴네. 아쉽다. 하나만 찾으면 되는 건데 이게 안 떠버리네. 아 아쉽네요. 너무 아쉽다. 모렐로 하나 주고 피들스틱. 아 모데카이저 찍어버리지. <laughs> 그렇지. 아 아쉽다. 들어가시고 니코 하나 못 썼네. 아 자 그래서 오늘은 현재 가장 좋은 이제 워윅 덱. 근데 진짜 초반부터 너무나 운이 좋게 잘 붙었죠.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포식으로 무한대로 체력이 늘어나는 알아봤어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